얘들아, 그러면 그림과 같이 PN 접합 다이오드 그리고 저항을 갖다가 회로를 구성했어, 그지? 그리고 아직 스위치는 A나 B나 이렇게 연결하면 돼.
네.
일단 그림부터 한번 볼게.
네.
그래.
네. 네.
야, 스위치 A에 연결하면은 여기가 마이너스고 여기가 플러스잖아. 얘는 역방향일까 순방향일까?
역방향.
애들이 좀 뭔가 달라진 것 같은데, 그지? 여기 연결하면은 그치, 순방향이다.
순방향.
잘하네. 자, 그 다음에 스위치 A에 연결하면은 P형 반도체에 있는 A가 지금 역방향이잖아.
네.
P형 반도체의 양공이 잖아.
좋다, 좋다.
양공이 PN 접합면에서 여기는 멀어진다 돼 있는데 멀어지면은 역방향이잖아, 그지?
네.
그지? 그래서 A 연결하면 역방향 맞네, 그지?
네.
그 다음에 스위치 B에 연결하면 다이오드의 순방향 전압이 걸린다. 맞나?
맞아요.
그치? B는 순방향. 그래서 맞고. 그 다음에 다이오드의 전류가 흐르도록 스위치를 연결하였을 때 N형 반도체에서는 주로 양공이 전류를 흐르게 한다.
X.
그러면은 N형 반도체에서는 누가 흐르게 하지?
전자.
그치, 전자지, 그치? 전자다. 양공 틀렸다, 그치? 그래서 디귿은 틀렸다.